안녕하세요, 아맞따 여러분. 또 만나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은 화장품 공장의 현장 실습을 나왔다고 생각해 주세요. 화장품 설비, 기구의 구성 요건, 재질, 특성에 대해서 함께 보시죠. 제일 먼저 탱크입니다. 탱크의 모양은 다양한데 그 중에서도 예쁜 걸로 준비해 봤어요. 아주 번쩍번쩍한 스댕이네요. 아주 위생적으로 보입니다. 구글 검색창에 화장품 탱크라고 쳐보면 내부 사진도 나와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추가적으로 찾아보세요. 탱크는 간단히 말하면 그냥 큰 용기예요. 여기에 원료도 보관하고 만들던 화장품도 담고 완성된 화장품도 담고 하는 거예요. 가열과 냉각을 하거나 압력과 진공 조작을 할 수 있는 더 좋은 성능의 탱크도 있고요. 탱크는 적절한 뚜껑이 있어야 합니다. 여기 보면 세련되게 적절하게 커버를 갖춰야 한다라고 써 있네요. 그리고 원료, 공정 중인 제품, 완제품을 담기 때문에 당연히 위생관리를 위해 청소와 유지관리가 쉽게 설계되어야 해요. 온도, 압력 범위가 조작하는 전 과정, 모든 공정 단계의 제품에 적합해야 합니다. 즉, 이것저것 담아도 품질에 영향을 주지 않는 만능 용기죠. 그와 일맥상통하는 내용이 여기 구체적으로 쓰여 있네요. 제품에 해로운 영향을 미쳐서는 안 돼. 제품과 반응해서 탱크가 부식되거나 제품이 분해되면 안 돼요. 또 제품의 제조, 세척, 유지 관리하는 중에 다른 물질이 들어가서도 안 돼요. 잘 밀폐되어야 한다는 거죠. 세제, 소독제와 반응해서도 안 됩니다. 용접, 나사, 나사못, 용구 등을 포함하는 설비 부품을 그 부품들 사이에 전기화학적인 반응은 최소화가 되어야 해요. 그럼 탱크의 재질이 뭘까요? 그 탱크의 재질을 함께 보실까요? 재질은 앞서 사진에서 보셨던 것처럼 스텐을 제일 많이 사용합니다. 그 중에서도 스테인리스 304, 스테인리스 316을 선호합니다. 탱크의 특성입니다. 물질과 닿은 면을 스테인리스로 하는 것이 최선이지만 민감하지 않은 물질이나 제품은 유리로 안을 된 강화유리 섬유 폴리에스터와 플라스틱으로 안을 된 탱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퍼옥사이드와 같이 미생물에 민감한 물질이라면 탱크 내부의 구성 물질을 정할 때 탱크 제작 전문가나 물질 공급자와 함께 내용물이 서로 맞닿을 수 있는지 충분히 상의하고 결정을 해야 해요. 탱크는 기계로 만들고 광을 낸 표면을 많이 사용합니다. 저희는 지금 화장품 공장의 탱크 특성을 보고 있어요. 하지만 식품, 의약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탱크를 사용합니다. 근데 화장품 분야에서 사용하는 탱크는 주형 물질이나 거친 표면이 화장품이 몽글몽글 뭉치게 하기 때문에 깨끗하게 청소가 어려워요. 그래서 사용하지 않고요. 특히 주형 물질은 미생물이나 오염 문제도 일으킬 수 있는 문제점이 있어서 화장품에는 추천되지 않습니다. 탱크의 모든 용접과 결합 부위는 이물질이 끼지 않도록 가능한 한 매끄러우면서도 평면을 유지해야 해요. 그리고 외부 표면은 제품에 대해 저항력이 있어야 하고요. 여기까지 탱크입니다. 그럼 이 탱크에 담긴 원료 어떻게 옮기죠? 담긴 원료나 제품을 옮길 때는 펌프가 필요합니다. 펌프입니다. 오른쪽 사진은 펌프의 개스킷 부분입니다. 펌프는 일단 액체를 옮기는 거예요. 다양한 점도의 액체를 이동시키거나 제품을 혼합하기 위해 사용해요. 특히 에멀전 혹은 에멀션의 경우는 펌프 선택이 아주 중요합니다. 펌프의 기계적인 작동으로 인해서 아주 민감한 이 에멀션이 분해가 돼서 불완전한 제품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설비 펌프의 시험 수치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펌프는 모터, 개스킷, 패킹, 윤활제로 구성이 돼요. 그리고 터보형, 용적형, 특수형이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구분되는구나 아시면 돼요. 터보형에는 원심식, 사류식, 중류식이 있고 용적형에는 왕복식, 회전식이 있습니다. 별로 터보형인지 용적형인지 특수형인지는 중요하지는 않아요. 펌프를 선택할 때 고려사항은 이렇습니다. 원하는 속도, 펌프될 물질의 점성, 수송 단계 필요 조건, 청소 위생관리의 용이성. 펌핑 작업은 그 에너지를 펌핑된 물질, 즉 원료나 화장품에 가하게 돼요. 그러면 상황에 따라 원료나 화장품이 물리적 성질의 변화를 일으킬 수도 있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민감한 에멀션은 펌프를 잘못 선택하면 불완전한 제품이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펌프의 종류는 펌핑 작업 테스트를 일단 해서 물성에 끼치는 영향을 완전히 해석한 후에 선택을 해요. 하우징과 날개차는 다른 특성이 있어서 다른 재질로 만들어야 하고요. 펌프의 설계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합니다. 낮은 점도의 액체를 펌핑하려면 원심력을 이용하고요. 점성이 있는 액체를 작업하려면 양극적인 이동을 이용합니다. 다음으로 보실 설비는 혼합과 교반 장치입니다. 쉽게 생각하면 믹서기 같은 거죠. 혼합물을 잘 섞이게 해주는 거예요. 제품의 균일성과 희망하는 물리적 성상을 얻기 위해서 혼합과 교반 장치를 사용하는데요. 혼합과 교반 장치에는 단순히 기계적으로 날이 회전하는 것부터 정교한 제분기, 균질화기까지 속해요. 이러한 혼합기는 보통 제품의 안정성에 영향을 많이 미쳐요. 잘 섞이지 않고 분리되면 안정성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여기 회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제가 따로 밑줄을 그어드리지 않더라도 중요한 부분들이고요. 시크릿 노트 빈칸이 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잘 찾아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앞서 탱크와 펌프에서도 그러했듯이 설비는 반드시 물질에 맞는 걸 선택해야 해요. 믹서기를 고르는 방법 중에 대표적인 건 실제 생산 규모의 배치를 생산하기 전에 시험적인 정률 증가 기준을 사용하는 배치들을 제조해 보는 겁니다. 정률이 뭐죠? 일정한 비율이죠. 예를 들면 요리할 때 물 100ml, 간장 100ml, 고추장 100ml가 필요하다고 하면 먼저 각 재료를 100분의 1 비율로 1ml씩 섞어보는 거죠. 맛이 어떤지. 믹서도 비율대로 재료를 조금씩 섞어서 원하는 물성이 나오는지 잘 섞이는지 확인해 보는 거예요. 믹서는 전기화학적인 반응을 피하기 위해서 믹서를 설치한 모든 젖은 부분이 공존이 가능한지, 탱크와 공존이 가능한지 재질을 선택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믹서는 봉인과 개스킷을 이용해서 제품과 접촉하지 않고 분리되어 있는 내부 패킹과 윤활제를 사용해요. 제가 계속 혼합과 교반 장치를 통틀어 믹서라고 부르기도 했는데요. 집에서 믹서 돌릴 때 어떡하시나요? 칼날에 손가락이 베일까 조심조심 하시죠? 화장품 믹서도 마찬가지예요. 회전하는 샤프트와 잠재적인 위험 요소까지 생각해서 안전한 작동 연습을 적절하게 훈련받은 사람이 믹서를 작동시킵니다.
다음은 설비 중에 호스인데요. 흔히 보이는 호스처럼 생겼죠? 이 사진은 옥션에 들어가서 호스를 파는 업체 사진을 가져왔어요. 설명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제약, 화장품, 식품용, 고압력 우레탄 호스, 내경은 32mm, 15m 길이. 어떤 스타일의 호스를 가리키는지 아시겠죠? 호스는 방금 보신 것처럼 생긴 것처럼 유연합니다. 제품을 전달하기 위해 화장품 산업에서 아주 광범위하게 사용할 수가 있죠. 호스의 재질은 오늘 나온 설비 중에서 제일 다양해요. 강화된 식품 등급의 고무, 네오프렌, 타이곤, 강화된 타이곤, 폴리에틸렌, 폴리프로필렌, 나일론. 다양하죠? 타이곤은 폴리염화 비닐입니다. 호스 부속품과 호스는 조작 환경 내의 온도와 압력이 적합해야 하고 제품에 적합한 채로 만들어져야 해요. 또한 당연히 위생적인 측면도 고려해야 하죠. 호스를 선택할 때는 화장품을 만들면서 압력과 온도 범위가 어떠한지를 고려해서 결정합니다. 화장품 공장에 견학을 오시니까 어떤가요? 탱크, 펌프, 혼합과 교반장치, 호스, 이게 다냐고요? 아닙니다. 더 있습니다. 설비 시설이 궁금하신 분들은 빨리 다음 강의로 넘어오세요. <laughs>